자, 안녕하십니까, 유광섭입니다. 이기는 경마 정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자 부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지난주에는 제가 좀 감기 몸살로 인해서 목소리가 아주 많이 잠겼었습니다. 아직도 조금은 좀 여파가 남아있는데, 그래서 방송을 제대로 못해준 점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감기 몸살을 아주 심하게 앓았습니다. 한 몇 년 만에 이렇게 심하게 앓는 것 같은데, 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한파가 시작되고 목요일부터 이제 추워진다고 하니까 주말 내내 에, 추울 것으로 판단되는데, 이럴 때 특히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또 독감까지 지금 유행이라고 그러죠. 어, 건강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지난주에는 그래도 어, 일요일 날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주력 승부가 열여섯 배, 또 스물두 배 한방 한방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나름대로 승리를 했는데, 한방 승부의 매력이 그렇습니다. 뭐 인기맛 인기마필 뭐 한 방을 찍어 먹는다는 자체는 네다섯 배, 여섯 일곱 배 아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당인데, 거기에 뭐 스물두 배까지 또 열여섯 배까지 찍어 먹으면은 그날 하루 농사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경매 묘미는 한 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또 조교 동영상을 할, 찾아낼 수 있는 게 또 한방 승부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요. 이제 말이 좋고 나쁨을 아주 정확히 파악해서 한방 승부로 찍어드리는 저 유광섭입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이번 주도 어, 금요일자부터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산 일경주입니다. 천 미터를 펼쳐지는 국산 오 군 삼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일경주 여기서 이제 변화 보이는 마필은 이제 구 번마 배다리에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두 번의 경주 경험에서 별다른 경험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나름대로 이제 변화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뭐 앞장 뜨는 마필이죠. 선입전개 가능한 그런 마필인데, 이, 삼 번만 따라가다가 막판에 치고 나온다면 이거 충분히, 예, 이거 충마의 한 자리다. 어, 워낙 변화의 완성도가 좋은 그런 마필입니다. 여기에 이제 에, 나름대로 오 번마 천행질주, 천행질주, 그 다음에 십 번마 파워풀남의, 사 번마 영광에서 요 한 세 주 정도는 압축이 되는데, 십 번마 파워풀남에가 나름대로 순발력이 있는 마필이죠. 어, 주행검사 시의 모습을 보면은 스타트 능력이 상당히 보여주고, 특히 이제 중속이 좋았던, 어, 그런 마필입니다. 이건 뭐 선행이나 선입 가능한, 안쪽에 이제 노피어스란 마필이 좀 빠른 마필이 있습니다만, 어, 의지를 가지고 배들의 파워풀남에 선행 간다면 아주 재밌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사 번마 영광의 순간, 데뷔전을 치렀던 마필인데 에, 순발력은 아주 발빠른 마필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지구력이 보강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오번마 천행질주 인기 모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 자체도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이번에 어, 훈련을 조교부가 나름대로 하고 김태경 교수 번갈아 가면서 어, 마필 만들려고 애를 썼고 그만큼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현장에서 인기 모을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구 번마 배달의 에이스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마필 축으로 오 번마 천행질주, 십 번마 파워풀남의 사 번마 영광의 순간 세 구멍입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삼 포전 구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선적으로 이제 에, 한 마리 잘라드리고 싶은 마필은 십 번마 라이징 보스입니다. 아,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현장에서 인기를 모을 것을 판단되는데, 이 마필은 아직은, 어, 아직은 완성도가 좀 짧습니다. 칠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로서 가능성이 많은 마필입니다. 근데 훈련의 완성도 측면에서 아직은 백 퍼센트 아니다. 그래서 요, 요 마필은 입상 기대치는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에서 훈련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오 번마 라온프라다 나름대로 지구력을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입니다. 이거 순발력 있는 마필이죠. 음, 안쪽에도 삼 번마 위닝터치라는 마필이 갈, 발빠른 마필이 있어서 선행 보내놓고 곱게 따라갈 마필입니다. 라온프라다 전개 좋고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요. 칠 번마 경남대로, 어, 마필은 이제, 에, 순발력은 좀 부족한 마필인데 이거 한 중간 정도 쫓아갈 마필인데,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직전 경주 대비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되고 또 특히 이제 주행자세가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구 번마 빛나라 찰나. 야, 이 마필을 좀 주의 깊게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마필 자체는 에, 계속해서 이제 바닥을 쳐놓은 마필인데, 나름대로 이 마필이 지금 이제 앞선에서, 앞선에서 어느 정도 걸음발을 좀 무뎌준다면, 무너진다면 뒤에서 올라올 마필은 빌란, 빛나라 찰나입니다. 어, 추평 마필인데 상당히 걸음발이 인상적으로, 어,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약간 배당성인데 나름대로 이제 가능성 있는 훈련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세 마리 추천드립니다. 오 번마 라온프라다, 칠 번마 경남대로, 구 번마 빛나라 찰나입니다. 자, 부산 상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혼합 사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거 첫 번째 승부 경주죠. 자, 첫 번째 승부 경주는 삼 번마 명문세가가 지금 인기를 많이 모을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지난번에 비교적 여유있게 이제 입상을 한 마필인데, 요 마필이 나름대로, 어, 직전 대비 좀 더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 마필이 이제 과연 훈련 상태가 조금 직전 대비 못하고 전개상으로 따져볼 때 이거 단독선에 갈 수 있는 마필이냐 하는 부분인데, 이거 안쪽에 이 번마 맨스타는 마필이 발빠른 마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명문세가 강하게 두드리면 가겠지만 좀 무리해서 간다면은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는 좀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명-, 맨스타라 마필이 워낙 스타트가 빠른 마필이다 보니까 그래서 명문세가는 훈련 상태에서 좀 덜해 보이고 전개 자체도 그렇게 썩 아주 이 마필한테는 나오는 그런 그림 아닙니다. 아, 그래서 이 마필은 자, 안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서 저는, 어, 구 번마 위스키, 위스키리티 트리트, 위스키리티 트리트 이 마필을 놓고, 어, 승부 경주로 가겠습니다. 이 마필이 이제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걸음발이었는데 전개 자체가 지난번에 좀 불리한 측면이 있었고 이번에는 나름대로 훈련 상태가 직전 대비 좋아져 있다면 스타트 능력도 보강이 됐을 거고, 자, 삼, 사 번매, 사 번매 가는 마필입니다. 아, 위스키, 위스키 트리트, 요 강축으로 갑니다. 강축으로 이제 후착에는 나름대로 약간의 이변 가능성을 넓혀하고 있습니다. 중배당 노리는 그런 승부 경주인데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는 레이스가, 어, 초반에 중배당 한 방이 나오지 않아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병문세가는 자르고 그 뭐 위스키 트리트 강축으로 해서 중배당 노리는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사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오군 삼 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나름대로, 음, 거의 뭐 단통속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제 팔 얘기는 인기마 접전 구도로 팔릴 텐데, 자, 두 마리가 너무 유독 눈에 띕니다. 아, 삼 번만 라이징 오프 직전 어느 정도 좋아져 있고, 이건 뭐 제가 볼 때 쌍입니다. 그만큼 마필이 확연하게 좋아져 있는 그런 그림. 더구나 여기서 단독 선행. 자, 이유 묻지 마십시오. 이건 쌍입니다. 자, 후착 영광의 레이스. 직전 아쉬움 걸음발이었는데 요번에 십이월 이일날 이 차 골 당시만큼의 컨디션 이상은 됩니다. 그러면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뭐 전개 훈련 좋은 삼 번 라이징 오프와 육 번 영광의 수가 어느 정도 반수 정도 위의 급이다. 다른 마필들은 좀 변화를 좀 보여주긴 하는데 썩 그 마땅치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요거 배당이 짭짤할 것 같은데, 에, 다섯, 세, 네 배에서 다섯 배는 나올 것 같은데, 요거 한 방으로 한번 단통으로 찍어 먹는 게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다른 마필이 썩 눈에 띄는 그런 마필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자, 삼 번, 육 번 단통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부산 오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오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어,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인기 일 위 마필이 이 번마 헤라클레스입니다. 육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로서 지난번에, 어, 전개, 외곽 전개를 하면서 다소 의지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거 복귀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보겠죠. 물론 이제 지난번보다 조금 더 좋아져 있으면 이건 여기서는 되는 마필입니다. 되는 마필인데, 물론 이제는 이제 훈련 상태가 직전 대비 못하다는 얘기죠. 요거 인기만 모으고 허당들입니다. 요거 거의 저는 뭐 안 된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삼, 사 착, 사, 오 착. 자, 헤라클레스 지워드리고요. 그래서 승부경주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이 너무나도 땡땡 굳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뭐 짭짤한 배당일 겁니다. 한 여덟 배, 일곱, 여덟 배에서 열 배까지 나올 것 같은데 헤라클레스가 빠지니까요. 굉장히 재밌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스 자르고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 제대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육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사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폭풍전설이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에, 여러분들 승군전에서 아쉬운 걸음발이었는데 이번에 또 편성도 해볼만하고 여러분들 또 훈련 상태도 올라와 있고 전개자투도 어느 정도 나오는 마필이죠. 선입전개 가능한 그런 마필. 자, 요 마필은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현장에서도 바람이 불 겁니다. 요 마필 요거 이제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자, 우선적으로 음, 오 번마 파워캠프가 나름대로 여기서 직전 경주 대비 지구력이 보강된 그런 모습입니다. 우선 단독 선행입니다. 파워캠프 단독 선행 가면은 여기서는 편안하게 가면 버틸 수가 있는데 이제 안쪽에 이제 일 번마 마루인과 폭풍전설이 얼마만큼 어, 압박을 해오느냐 하는 부분인데, 에, 편하게 갔을 땐 재밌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육 번마 치어란 마필이 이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도드라지게 확실히 올라와 있습니다. 아, 주행자세도 안정되어 있고 힘도 차 있는 그런 모습이다. 요거 마필은 뭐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삼 번마 하이파이브가 나름대로 이제 지구력 보강하려고 상당히 애를 썼습니다. 이성진 기수가 직접 훈련하면서 상당히 애를 쓴 그런 모습인데, 이거 이제 에, 마필은 좀 더 좋아져 있는데 이거 안쪽 게이트가 열에 순발력이 좀 느린 마필이라 외곽에서 치고 나와서 앞을 막아버리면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만 좀 배제하고 선입전개 정도만 해준다면 하이파이브도 재밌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부산 육경주 이 번마 폭풍전설 강축입니다. 강축으로 이 번마, 삼 번마 하이파이브, 오 번마 파워캠프, 육 번마 치어 세구멍입니다. 자, 부산 칠 경주입니다. 천오백 미터 국산 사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좀 어, 중배당 이상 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나름대로 마필들이 이, 너무나도 어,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한 그런 측면을 좀 보여주고 있고, 비인기 마필들이 좀 더 훈련 상태가 올라오는 그런 모양새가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분명히 좀 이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승부경주 포인트는 인기순위 하는 오 위권 되는 마필입니다. 훈련 상태가 너무 좋고 완성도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마필 놓고 한번 중배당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주 굉장히 재밌는 레이스가 될 것 같은데, 자, 배당 마필, 훈련 상태 좋은 마필 놓고 중배당 노리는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팔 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혼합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강력한 축마가 있죠. 어, 일 번마 바세바 파크. 아주 저는 이 마필 보면은 지진이 납니다. 자, 이때 인기 일 위를 팔린 마필이었어, 지난번에. 그리고 팔마신의 여유차로 두고 갔는데, 제가 그때 제 프리마돈이라는 마필을 경마문화 책자에 대가리 잡아놨었죠. 요 인기순위 꼴찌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세바 파크가 대가리 팔리려는데 바크에 한 육십, 프리마돈이 육십 배 나왔으니까, 육십오 배 나왔으니까 <laughs> 인기순위 거의 꼴찌였는데, 저는 이를 축으로 잡아놓고도 바세바 파크를 뭐 에이알에스는 방어만 해서 맞췄습니다만 좀 주력을 못 맞힌 게 좀 아쉬운 그런 감이 있었던 경주입니다. 바세바 파크는 이제 그 이후 이제 제가 이제 꼼꼼히 좀 살펴봤는데 뭐 여전히 이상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프리마돈을 제가 대가리, 대가리 잡아놨다고 지-, 직전에 말씀드렸죠. 이번에 안 됩니다. 뭐 이번 마필은 전반적으로 오른발을 쓰는 마필인데 지난번에 뭐 뒤가 쭉쭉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었고, 그래서 대가리를 추천해 드렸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뭐 뒤가 확연히 안 들어갑니다. 어, 뭐 카메라 찍힌 자리도 많기, 많았기 때문에 충분히 확연 사살한 마필. 프리마돈은 자르고 가십시오. 좀 자르고 이제 후착을 나름대로 이제 팔 번마 서더넌 노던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마필이 삼십육 주 만에 출주입니다. 거의 반년 이상 만에 출주인데 나름대로 주-, 주행제사나 스포츠 탄력이나 모든 면에서 어, 저건 뭐 휴양마 같지가 않습니다. 마필 상당히 좋습니다. 구 번마 배달의 대부가 나름대로 어, 지구력을 보강하고 나온 마필입니다. 어, 좀 더 나은 걸음 예상되는 구 번마 배달의 대부. 여기서는 배달의 대부는 앞장을 뜨는 마필이죠. 단독 선행은 안쪽에 이제 드보라라는 마필이 있어갖고 좀 힘들 것 같은데, 에, 뺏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워낙 뭐 마필 선, 선행 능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뺏어나간다면 이것도 도, 뭐 도주성이니까 이 마필은 돌 수 있는 그런 그림. 근데 칠 번하고 이제 드보라고 선행 경합하면 조금 좀 불리한 그런 모습이지만, 자, 십 번마 아이고버가 나름대로 지구력이 보강된 마필입니다. 훈련 강도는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이 마필이. 하지만 주행자세가 안정되어 있고 힘도 차 있는 그런 모습. 자, 훈련의 완성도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 번마 바세바 파크 강축으로 해서 팔 번마 서던앤 노던, 구 번마 배달의 대부, 십 번마 아이고버입니다. 자, 부산 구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이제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인기마 접전 구도. 자, 저쪽 구도인데 나름대로 이제 십사 번마 강제미선은 직전 대비 훈련 상태가 안 좋다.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D가 좀 덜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삼, 사 착입니다. 뭐 많이 나쁜 건 아니지만 요거는 제가 볼 때 뺄 수 있는 막걸리입니다. 네, 현장에서 이제 환수율이 어느 정도 나오면 방어를 하고 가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환수율이 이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마필 자체도 뭐 확연히 안 좋기 때문에 빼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빼고 이제 메인 승부 경주 하는데, 자, 이번 경주 이제 메인 승부 경주의 포인트는 강자의 미소를 잘라버리니까 인기 마필 두 마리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변화가 확연히 올라왔다는 얘기죠. 그럼 다른 마필들을 이제 꼼꼼히 살펴봐도 거기에 견줄 마필이 없습니다. 자, 단통성 한방 승부인데 나름대로 요거 배당도 짭짤하게 열 배에서 한 열다섯 배 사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강자의 미소가 빠지면 여긴 배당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열 배에서 열다섯 배짜리 제대로 한방 찍어 먹을 수 있는 찬스. 자, 부산 구경주입니다. 자, 유광섭의 메인 승부 경주 추천은 어, 공육공 칠공일 이구구구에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자, 부산 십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이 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인기 맞춰 배당입니다. 이건 음, 육 번마 와일드카드가 다시 이제 걸음발이 살아났고요. 여러분들은 이건 뭐 상당히 인상 깊은 걸음발을 또 추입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아, 뒤에서 올라온 마필. 거기에 켈리 커트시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어, 뭐 주행자세도 앉아있고 승군전입니다만 나름대로 뭐 직전 대비 좀 더 늘어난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충분히 입상 기대치 가지고 있고, 이제 팔 번마 토치가 이제 거기 인기만데 그렇게 썩 저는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저는 육 번, 구 번이 한 세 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단통으로, 어, 훈련상으로 두 마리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단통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십일 경주입니다. 천구백 미터 국산 일 군 핸디캡 경주. 자, 유광섭의 승부경주가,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구 번마 원더풀 라메라는 강력한 충마가 있습니다. 뭐, 스포시 모습이 주폭이 아주 이렇게 했다가 아주 쫙쫙 뻗습니다. 가랑이가 찢어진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원더풀 라메는 정상적인 컨디션이다. 이거 강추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후착을 어떻게 찍어 먹냐 하는 것이 부분적으로 관건인데, 나름대로 이제 인기 순위가 제가 볼 때는 한 육, 칠 위권 되는 마필이 너무나도 변화가 있습니다. 물론 기본기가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뭐 아주 스포츠 탄력을 보면 고무줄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나름대로 한 여덟 배에서 열 배 찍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배당 물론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에, 그래서 어, 원더풀 라메가 얼마나 강축으로 팔리냐에 따라서 어, 좌지우지 되겠지만, 요거 놓고 훈련 상태 좋은 놈 제대로 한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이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어, 한라마 삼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음, 인기마 삼 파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름대로 뭐, 어, 일본마 소원대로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이죠. 또 안쪽 게이트 유리한 그런 국면. 자, 그렇다면 이 마필도 뭐 천이백 미터 거리 지난번에 좀 아쉬웠지만 나름대로 게이트 유리하고 지구력 보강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소원도래는 뭐 충분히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오 번마 맥락, 아, 나름대로 계속해서 입상을 하고 있는데 걸음이 아주 가벼웠다고 합니다. 조교시에.
나름대로 이 정도 편성에서는 뭐 충분히 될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소원들을 이겼던 마필이 어느 정도 상태도 양호하다고 그러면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 구 번마 당대비오, 나름대로 이 마필이 어, 상당히 그 이연성을 하고 있고, 어, 센 마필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 얼마만큼 더 떼어주냐 하는 부분인데, 나름대로 이제 거리가 천이백으로 늘었다는 점이 좋지만 뭐 이 마필도 끝걸음이 좋았던 마필이기 때문에 천이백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세두 싸움입니다. 일 번마 소원대로, 그 다음에 오 번마 맥락, 구 번마 당대비오. 자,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제주 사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한라마 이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 나름대로, 어, 승부 경주로 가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 이제 오 번마 특산품. 어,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걸음발인데 직전 경주에 좀 조교가 좀 약한 측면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조교를 정상적으로 끌어올리면서 마필을 만들었고 상당히 좋은 현장에서, 어, 조교장에서 컨디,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이거 놓고 가는데 나름대로 이번에 후착이 좀 아무래도 관건, 즉, 어, 좀 난전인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인기순위 사, 오위급 마필, 뭐 훈련 상태가 너무 좋다고 하고 복귀 뜨는 마필이 있는데, 에, 특상품 놓고 제대로 한 방 찍어 먹도록 하, 하겠습니다. 일곱 배에서 한 열 배 사이 나올 것 같은데 제주도 배당 일곱 배에서 열 배면 짭짤한 배당이죠. 요거 제대로 한 방, 어, 찍어 먹는 승부경주입니다. 그래서 오번마 특상품 축으로 해서 훈련 상태 좋아진 놈 한 방 찍어 먹는 승부경주로 도전하겠습니다. 자, 유광섭의 엘에스, 어, 승부경주 청취는 공육공 칠공일 이구구구입니다. 자, 제주 오경주입니다. 천 미터를 펼쳐지는 제주마, 아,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제 팔 번마 영상신호, 이 마필은 뭐 제가 볼 때는 해볼 만한 편성 만났습니다. 나름대로 훈련도 잘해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팔 번마 축으로 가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구 번마 선봉대장군, 어, 나름대로 직전 경주 좀 아쉬웠는데, 에, 마필 자체는 어, 지구력을 상당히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이고, 어, 훈련 상태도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마 한라명성, 나름대로 휴양 공백이 있는 마필인데 뭐 훈련하는 모습에서는 아주 좋은 그런 컨디션을 보여줬다고 하니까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이고요. 에, 오 번마 새벽행진, 이 마필이 이제 나름대로, 어, 지난번에도 입상을 했는데 지난번 정도의 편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벽 행진한테는. 그렇다고 본다면 뭐 이 마필도 충분히 도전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제주 오경주는 팔 번마 영상시로 강축으로 구 번마 선봉대장군, 삼 번마 한라명성, 오 번마 새벽행진 세 구멍입니다.